할렐루야. 이곳 버지니아 페어팩스에서 주님의 숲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양정호 목사입니다. 주님의 숲교회는 개척된 지 1년 되었고요. 이제 교단을 탈퇴하면서 개척을 하기로 결정했을 때에 주님께서 사랑하는 아들아, 내가 너에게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또 돌봄이 필요한 영혼들을 보내주었을 때에 그 영혼들을 정말 나의 사랑으로 보듬고 또 위로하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그 일을 하지 않겠니? 라고 하는 그 마음을 주셨고, 그에 대해 예라고 했을 때 주님께서 이제 너의 개척하는 교회의 이름이 주님의 숲 교회가 될 것이고 그 사역의 내용이 바로 그와 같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감동을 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와 같이 주님의 숲 교회가 정말 주님의 숲의 주인 되신 주님 앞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새롭게 만남으로 치유받고 회복을 경험하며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되어지는 그와 같은 일들이 있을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날마다의 사역, 또 성도와 함께하는 지어가는 이 주님의 숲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기쁘고 또 감사하고 행복한 이러한 사역으로 믿음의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부를 찬양곡, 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이 찬양곡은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매월 첫 주와 셋째 주에 인근에 있는 지하철역에 나가서 기도로 그곳으로 오고 가는 사람들을 섬기는 기도 사역의 주제가와도 같은 그런 곡입니다. 저희가 이 사역을 하면서 이 곡을 접하게 됐는데 이 곡의 가사 내용이 얼마나 저희들의 현실과 부합되는지, 이것을 부르면서 정말 저희들 마음이 너무 격려가 됐었고 감동으로 찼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. 저희들은 그냥 아무도 아닌 적은 숫자의 사람이지만, 그러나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그 지하철역에 나가서 서 있는 그곳에 우리의 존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임재가 풀어지고 그 땅을 주님께서 거룩한 땅으로 만드시고 주의 벌로 덮으셔서 그곳으로 오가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많은 영혼들이 초자연적으로 터치받고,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주시는, 우리에게 보내주시는 그 영혼들을 우리가 주의 사랑으로 섬기고 기도할 때 분명한 하나님의 만져주심의 역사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 찬양을 함께 부르실 때, 들으실 때 하나님의 그 은혜가, 동일한 감동이 이 찬양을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.
아무도 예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난 예배하리라. 아무도 찬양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찬양하리라. 누구도 헌신하지 않는 그곳에서 주께 헌신하리라. 누구도 증거하지 않는 그곳에서 나 주를 증거하리라. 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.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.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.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.
내가 밟는 모든 땅,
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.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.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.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.
내가 밟는 모든 땅,
내가 밟는 모든 땅 주를 예배하게 하소서. 주의 보혈로 덮어지게 하소서. 내가 선 이곳 주의 거룩한 곳 되게 하소서. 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.
주의 향기로,
주의 향기로 물들이소서.